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에이알 이사칠 연구소의 김태욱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어, 저희 회사는 자율주행 배달 로봇을 연구하고 개발하고 공급하는 회사입니다. 저희 회사의 제품의 큰 두 가지는 하나는 배달 로봇이 있고요. 그다음에 공장에 납품하는 AMR 로봇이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희 배달을 주로 수행하는 배달 로봇 베롬이라고 하고요. 국내 최초 완전 무인 자율주행 로봇인데 관제가 필요 없는 로봇입니다. 그래서 현재 이 제품 같은 경우엔 어, 대학교라든가 아울렛에서 지금 배달 사업을 지금 실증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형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엘리베이터 연동이 가능한 특징이 있고, 베롬이 같이 좀 부피가 크기 때문에 어, 그거를 저희가 개선하기 위해서 door to door 솔루션을 수행할 수 있는 로봇을 자체 제작했습니다. 이 두 제품은 AMR 제품이라고 하고요. 이제 농장이나 과수원 같은 곳에서 수행하는 중형 AMR 로봇이고, 이 제품은 일 톤까지 적재가 가능한 공장용 실내외 완전 자율주행 어, AMR 로봇이 되겠습니다. 네. 최대 적재량은 일 톤까지 적재가 가능합니다. 음, 현재 저희가 지금 어, 보령시 쪽에서 드론 연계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드론이 육지에서 섬까지 배달을 하면 저희 쪽에서 연계를 해서 door to door로 이제 배달을 진행해주는 그런 실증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